전에 그렇게 하나님이 당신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정해봤습니다. 그 말씀이 적혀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원래 이 세상이라는 단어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으면 딱 맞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모든 상황들을 사실 지금 다 알고 계시고 이름조차도 알고 계시고 굉장히 섬세하게 여러분을 만나고 계시죠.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지. 자, 제가 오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어떤 도구들을 좀 갖고 와봤어요. 한번 보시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고민해 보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라는 것을 주셨대요. 그래서 자유의지를 가지고 우리는 본능적으로 행복을 추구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 자리에 다 사실은 행복을 추구하고자 예수님을 믿는 분들도 오셨겠고 혹은 수업의 일원으로서라도 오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여기 오는 것이 내 행복에 좋다라고 여겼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본능적으로 행복을 추구하고 있는지를 제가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저희 애들이 9세, 6세, 3세인데요. 9세, 6세, 3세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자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홈런볼 좋아하세요? 홈런볼? 이거 별거 아닌데 이거 야구장 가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홈런볼. 그리고 저희 6살짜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있는데 마이쭈라고 아세요? 마이쭈? 이거 엄청 쫄깃하고 맛있어요. 이 홈런볼 하나의 가격은 마이쭈 두 개의 가격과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고민해 보십시오. 홈런볼이 좋은지 마이쭈가 좋은지. 자, 이 둘 중에서 나는 홈런볼이 좋다. 손 한번 들어보시죠. 아, 지금 요 두 번째 줄에 저 형제 옆에 있는 안경 쓴 자매님, 네, 제일 먼저 드셨거든요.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이거 좀 받아가십시오. 얼른 나와주셔야 됩니다. 자, 가장 먼저 든 자매님이신데 박수 한번 내주세요. 여기로 오셔도 되는데 축하드립니다. 자, 한번 이 방식 이제 이해하셨죠? 지금 아까 주무시던 분들이 되게 막 영이 맑게 깨어나시는데 엊그저께가 저희 동산교회 추수감사주일이었어요. 그래서 추수감사절 머핀이 나왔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머핀이 좋고 마이쭈가 좋은 사람이 계실 거예요. 이 중에서 나는 마이쭈가 좋다라고 아이고. <laughs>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금 본능적으로 친구들은 조금 전에 막 주무시던 분들이 갑자기 회개하고 일어나서 <laughs> 홈런볼을 먹겠다 그러고 마이쮸를 먹겠다고 하는데, 자, 머핀이라도 드실 분 계시면, 자, 저 뒤에 회색 잠바 입으신 자매님 제일 먼저, 오늘 이렇게 자매님들이 왜 이렇게 빠르십니까? 엄청나게 빠르십니다. 이쪽 분단 좀 죄송해요. 네, 진짜 이쪽 분단이 오늘 조금 배가 고프신가 봐요. 축하드립니다. 하나 더 있어요. 한번, 야, 좋습니다. 저기 하얀색 옷 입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지금 내가 홈런볼이 좋은데 옆에 친구도 홈런볼이 좋을 거니까 나는 마이쮸에 손들자, 이런 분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행복을 추구해요. 왜 행복을 추구하는 줄 아셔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행복한 그 자유의지를 갖고 계신 분이셔서 그래요. 성경의 제일 처음에 있는 성경이 창세기인데요. 영어로는 왜 자동차 이름 제네시스 있잖아요. 그게 창세기라는 뜻이에요. 그 창세기 1장 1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무엇을 하신다고 나오면 창조하셨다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영어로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이렇게 말하셨어요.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비유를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6일째 되던 날 사람을 만드셨다고 했는데 이것을 어항을 사람이라고 한번 비유해 볼게요. 이 어항이 뭐라고요? 사람. 비유입니다. 또 졸다가 깨셔가지고 어느 목사님이 어항이 사람이라고 말하는 분이 있었다고 이상하다고 말하지 마시고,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을 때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했는데 그건 단지 호흡만 넣으셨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영이 됐다고, 생명이 된지라 그러셨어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사람. 지금 이거 제가 조금 전에 노브랜드에서 사온 미네랄 워터예요. 깨끗하고 이거 저희 아내가 깨끗하게 닦아준 어항이거든요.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지금 목이 많이 마르, 조금 전에 제가 죄송한데 삼겹살을 먹고 와서 목이 많이 탄데 한번 마셔볼게요. 아우, 너무 좋습니다. 혹시 목 마르신 분 계셔요? 손 안 드네. 자, 우리 앞에 형제님 한 번만 나와보세요. 잘생긴 형제님. 예. 본인이 맞습니다. 잘생기신 걸 모르셨군요. 제가 요쪽에 입을 댔어요. 요쪽으로 한 번만 드셔보세요. 자, 친구들 보는 모습 보여주시면서.
다 마시면 안 돼요. 설교할 수 없어요. 아이, 박수 한번 주시죠. 물맛이 어때요? 좋죠. 아, 좋죠. 예, 감사합니다. 이따 한번 다시 나와주세요. 들어가 주세요. 지금 친구도 이 잘생긴 형제도 물맛이 아주 좋다 그랬어요. 아주 너무 좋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생명을 주시면서 물을 먹으면 시원한 것처럼 성령을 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은 우리를 알면서 교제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그것을 우리는 예배라고 해요. 그러면은 하나님도 우리에게 나도 너를 사랑한다 하면서 사랑을 부어주시죠. 이런 사랑의 교제 속에서 사실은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행복을 추구해도 뭔가 공허한 건 느끼시고 살지 않아요? 예쁜 옷 사도 사실은 그것이 나를 채워주지 못하는 뭐가 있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막 멋진 어떤 남자친구 사귀어서 데이트를 해도 결국은 어떤 공허함이 있고, 남자친구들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고민 속에서 막 좀 저렴한 영화 있잖아요. 옷값 막 안 드는 막 이렇게 벗고 나오시는 분들 영화를 보고서 막 행복한 시간을 갖고 나도 나중에는 죄책감이 들어와요. 왜 그러냐 하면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지 못하고 자기 영광을 자기가 취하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그걸 제가 한번 비유해 볼게요. 조금 전에 제가 이렇게 물을 마셨잖아요. 마시고 주님께 감사하다고 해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않고 어떻게 행동하냐면 자기 영광을 취해서 자기한테 뱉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역할을 할 거야. 하나님이 어딨어? 성경 저 종이 쪼가리가 뭔 대수야? 기독교는 요즘 무슨 도교라고 부르는 아주 쓸데없는 종교가 돼버렸잖아. 저 같은 철없는 목사들 저거 돈 사랑하고 여자 사랑하고 죄 짓는 거 봐 말을 하지만, 그런 건 물론 제가 죄송하고 제가 먼저 사과드리겠으나, 자기 죄를 자기 영광을 취하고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된 것을 바로 이렇게 비유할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 물이 깨끗한 물이에요? 이제 썩은 물이에요? <laughs> 너무 당당하게 말하셨지만 지금 여러분은 제 주둥이가 썩었다고 말을 한 거잖아요. 잘생긴 형제님 한 번 나와서 한 번만 다시 나오시지만, 아니요, 지금 이걸 마시면 이 친구는 아마 이 학교 떠날지도 몰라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지금 굉장히 주저할 만큼 진짜 이것을 제가 강제로 먹였다면 많은 분들이 웬일이야, 상처받았어 막 이러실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 물은 전반적으로 썩은 물이 됐기 때문이에요. 자, 제가 전체 물을 마셨다가 다 뱉었나요? 조금 먹고 조금 뱉었나요? 조금 먹고 조금 뱉었는데 이 물은 조금 더러워요? 전체적으로 더러워요? 희한하죠.
사람의 죄가 이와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작은 죄를 하나 졌으나 하나님 앞에서는 전적으로 부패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성경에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었다 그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마지막 순종이 바로 그 선악과였는데 그걸 따먹으면서 먹은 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내가 하나님 될 거야. 창세기 3장 5절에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라는 마귀의 꾀에 넘어가서 그 사과나무가 아니고 선악과 나무 열매를 먹고 죄인이 된 거죠. 큰 어려움이 있어요. 전적으로 부패했어요. 어떤 친구들은 그래요. 목사님, 아담이 지은 죄가 원죄라고 그러고 원죄, original sin, 원죄. 우리가 짓는 죄를 자범죄라고 해요. Self-actual sin이라고 해요. 그러면 원죄가 자범죄랑 연결되는 것이 무슨 상관입니까? 아담이 나랑 만난 적도 없고 뭐 최초의 인류라는데 그 사람의 죄가 내게 스며들어 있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비유해 볼게요. 이 휴지예요. 사람은 죄가 조금만 지어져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죄는 이렇게 조금 젖어 있는 것이 아니라 죄인의 죄는 완전히 적셔져 있는 거예요. 지금 이 휴지는 홀딱 젖어가지고 지나가는 자리마다 죄의 물을 뚝뚝뚝뚝, 이요한 목사가 뱉은 이 더러운 물을 뚝뚝뚝뚝 흘리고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우리의 인생이 있어요. 지나간 자리에는 우리 자기 자랑이 남는 듯하나 죄밖에 안 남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살다가 자식을 낳대요. 젖어 있어요? 안 젖어 있어요? 젖어 있단 말이에요. 아담의 자식을 낳아도 아담 자식도 죄인이에요. 그 아들이 커가지고 나중에 또 딸을 낳았어요. 그 딸도 죄인이에요. 쭉 내려와서 여러분의 어머니를 누군가가 선조가 낳으셨겠죠? 그 어머니도 지나간 자리에는 죄가 남아요. 그 어머니가 여러분을 낳았으니 여러분마저도 역시나 죄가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인생의 모든 사람들은 죄를 스며들게 살면서 죄를 흘리는 인생이 됐죠. 그러니 여러분, 이 죄인이 스스로 목마르니까 했던 짓이 뭐냐면 자기를 더 아름답게 가꾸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처럼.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로션 막 이런 거 막 엄청 바르시죠? 이거 비욘드 엄청 고급 바디 로션인데 여러분 여학생들은 샤워하고 이런 거 바르더라고요. 남학생들은 몸에서 로션이 나오는데 바르세요. 발라요. <laughs> 핸드크림도 바르시죠. 저도 손이 건조해서 핸드크림도 막 발라요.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셔요? 이거 되게 좋은 화장품인데 여러분 여학생들 남자친구 선물할 때는 이런 거 사줘야 돼요. 아이소이 거 굉장히 깨끗한 거예요. 이거 요거 한 병에 한 34,000원 정도 하는 건데 이거 수분크림이에요. 이런 것도 막 바르더라고요. 계속 막 바르고. 그죠? 공부 열심히 하시죠? 공부 열심히 하는 거 한번 표현해 봐볼까요? 연필 깎인데요. 한번 볼게요. 자, 연필을 한번 깎아볼게요. 열심히 공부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공부하는 것도 우리가 집어넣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저희 아내랑 데이트할 때 뿌렸던 겐조라는 제 좋아하는 향수인데, 아우 좋습니다. 이런 것도 뿌리고. 자, 진짜 핵심은 뭐냐면 여러분 제 나이쯤이 되면 커피 좋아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커피 좋아하세요? 커피 여러분 아메리카노 같은 거 좋아하시겠으나 이제 저나 목사님 나이 정도 되면 확실히 믹스가 좋습니다. <laughs> 이거 아주 제가 좋아하는 카누, 누가 선전하는 건 줄 아세요? 아, 공유. 여러분 우리 정말 저희 아내도 좋아하는 공유 형제가 선전하고 있는 카누, 이런 것만 마시잖아요. 자, 섞어볼까요? 이게 여러분 인생이에요. 여러분 어떤 색깔이 돼요? 똥물 색깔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우리는 탁월한 듯 살아가고 너무 멋지게 화장하고 심지어 성형도 하고 돈도 벌어서 검은색 차도 사고 큰 집도 마련하지만 결국은 그 인생은 점차 점차 자기 영광을 취하려다가 이렇게 똥물 인생이 되는 거예요. 한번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해 주세요. 너 똥물 인생이래. 시작. 차마 말을 못하겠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인생이 사실은 하나님 보기에 굉장히 연약한 더러운 인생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제가 마실 수 있어요? 제가 저 형제에게 권할 수 있어요? 못해요. 하물며 하나님 죄인 좀 받아주시죠? 라고 하면서 이거 좀 잡수세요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못한다는 거죠. 이런 죄인들의 인생을 두고서 하나님께서 고민하셨다는 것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런 죄인들을 죽이려니 너무 사랑스럽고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이니까, 가장 아끼시는 사람이니까, 그러나 이것을 그대로 이 사람들을 품으시려니 너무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무슨 짓을 하셨냐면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 여러 번 600여 번에 걸쳐서 예언하신 대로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한 분을 보내셨는데 그분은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셨어요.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의 죄를 대신 지시려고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거예요.
사람의 죄는 사람이 갚아야 돼요. 제가 앞에 멋진 형제님에게 500만 원을 빌렸어요. 그리고 도망다니는 철없는 목사라고 칩시다. 이 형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우리 집을 찾아왔는데 저는 도망가고 없고 저희 아내랑 강아지가 문 안에서 나왔다. 그럼 형제님은 제 빌린 500만 원을 저희 아내한테 달라 그럴 거예요? 강아지한테 달라 그럴까요? 고민되셔요. <laughs> 강아지한테 500만 원 그러면 어이 이러면서 줍니까? 아닐 거라는 얘기예요. 사람의 죄는 저희 아내라도 붙들고 당신 남편이 500만 원을 가져갔습니다. 당신이라도 좀 내놓으십시오. 사람의 죄는 사람이 갚아야 돼요. 그래서 사실 이 사람의 죄를 사람이 갚아야 하는데 갚을 능력이 없는 거예요. 제 이요한의 죄를 한번 표현해 볼까요? 제 인생의 죄예요. 떨어진 자리에 죄의 국물만 남아요. 그런데 앞에 저 형제의 죄도 여기 있어요. 똑같이 죄인이에요. 지나간 자리마다 죄가 나와요. 제가 저 형제 보러 나는 목사니까 내가 저 형제 죄를 닦아줄게 하면서 저같이 더러운 사람이 닦을 수 있나요? 콜라가 듬뿍 적셔진 걸레를 가지고 콜라가 묻은 바닥을 닦으면 콜라가 퍼질 뿐이에요. 끈적끈적끈적해질 뿐이에요. 죄인은 죄를 닦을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무슨 방식을 취하셨냐면 깨끗하신 분, 사람으로 오셨을 때 하나님이신 고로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을 실제로 2000여 년 전에 이 땅에 보내셨어요. 예수님을 없다고 여기는 사람은 여기 없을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없다 말하면 진짜 바보일 거예요. 이순신 장군은 없던 존재인데 허구야, 픽션이야 말하면 바보라 그럴 거예요. 불교 신자도 역사학자들은 다 알아요. 유럽의 역사를 연구하고 아시아 역사를 연구한 사람은 예수라는 사람이 2000여 년 전에 있다가 33세에 십자가에 달려 죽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듯이 3일 뒤에 부활했다는 사실을 역사적인 현장에서 많이 증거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죽였던 빌라도가 보낸 헤롯 황제에게 보낸 문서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 제가 분명히 죽였고 제가 분명히 그가 살아난 것을 보았다고 적혀 있어요. 그럴 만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사실인데 그건 무슨 의미인가 하면 우리 사람의 죄를 그대로 다 짊어지셨어요. 똥물 인생의 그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죄인의 모습으로 죽으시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레위기 17장 11절에 보면 사람의 생명은 피에 있느니라 그러셨어요. 여러분이 왜 살아있는 줄 아세요? 여러분 지금 피가 돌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자동차 사고가 크게 나서 출혈이 많은 환자가 있어요. 그 환자는 빨리 다른 사람의 피를 가져다가 뭘 해줘야 돼요? 수혈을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모든 의사들은 다 알아요. 피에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요.
정말 신기하죠? 4천여 년 전에 레위기를 기록했던 모세라는 사람은 이것을 기록해놨어요. 피는 생명이 있다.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그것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여기 제가 포스터 칼라가 있는데 여러분과 제가 원래 흘려야 될 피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 도상에서 흘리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똥물 인생의 모든 죄를 가리셔요. 가리신다고요. 여름에 설교하니까는 이 빨간색 잉크가 겨드랑이까지 가 있더군요. <laughs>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선혈적인 이 빨간색 포스터 칼라를 피로 비유하면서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 우리가 흘려야 될 피예요. 그런데 이 피를 예수님께서 대신 흘리셨어요. 그분의 몸값은 하나님의 몸값이고 그분은 깨끗하셔서 모든 인류의 죄를 감당하실 수 있는 분이셔요. 그분이 그 피를 흘리시사 우리의 모든 죄를 가리셔서 이 빨간색 보혈로 덮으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기독교의 복음이 여기 있어요. 저 죄인이에요, 여러분. 저 음란한 생각 많이 하는 남성의 본능이 있어요. 여러분과 똑같은 성정이에요. 여러분, 제 나이가 이제 조금만 있으면 40살이 된다고 소개했으니 여러분보다 제가 나쁜 생각에서도 2배로, 3배로, 4배로 많이 하지 않았겠어요? 저도 죄인이에요. 그런데 이 죄를 예수님을 믿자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 보혈로 덮어주셨어요. 이 하나님의 아들의 보혈이 덮임받은 사람은 하나님과 다시 교제할 수가 있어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예, 주님, 저는 죄인이었으나 하나님의 아들을 믿음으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주님 사랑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조금 전에 드린 바로 이 찬양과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교제가 일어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얻어요. 그리고 마음의 깊은 공허함이 사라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영이 느끼기 때문이에요. 공허할 때마다, 죄가 찾아올 때마다 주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인생을 바꿔주셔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에 비전을 주셔요. 여러분, 대학 졸업하고 뭐 하실지 정확히 정하신 분 계셔요? 아닌 분들 더 많으실걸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직장 다 정해놓은 것 같지만 우리 그거 아니라는 걸 이제 어른 되기 때문에 알잖아요. 진짜 꿈을 주시는 분 따로 계셔요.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이셔요. 그분 제대로 붙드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자리에서 잠깐 한번 다 일어나 보시겠습니까? 한번 다 일어나 보세요. 예배는 이제 끝났어요.
주무시던 분들도 한번 일어나 보셔요. 여러분, 이 어항을 한번 봐보셔요. 여기에 상징이지만 하나님의 아들의 보혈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원래 우리가 흘려야 될 피값 아니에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미워했고 얼마나 많은 혈기로 살았고 얼마나 돈을 좋아하고 얼마나 마음에 악한 것들을 생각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면 이 보혈이 우리를 전부 덮고 우리 심령의 성령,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생각을 같이 하는 인생이 돼요. 그 길로 여러분을 한번 초대하고 싶어요. 눈을 한번 감아보시죠. 잠깐 한번 감아보시고요. 오늘 부족한 자가 철없는 말들로 이 복음을 전했어요. 오늘 요한복음 3장 16절에 그러셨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담아서 누구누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자기 아들을 잡으셨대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고 싶은 목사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이렇게 교제했는데 여러분이 길을 건너가다가 혹시라도 버스에 치일 것 같으면 내가 빨리 몸을 던져가지고 여러분이 살 수만 있다면 나 그렇게 할 자신은 있을 것 같아요. 나 그렇게 여러분 사랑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을 구하려고 제 9살짜리 아들을 대신 집어던져가지고 여러분을 밀쳐서 살리라고 하면 나 솔직히 그거 못할 것 같아요. 내 자식이 너무 소중하니까. 하물며 그건 사랑이 못하는데 하나님은 그걸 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을 잡으사 여러분을 살리셨어요. 최고의 사랑을 보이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 마음 가운데에 이 주님의 사랑을 한번 받아들여 보는 것은 어떨까요? 제가 한번 짧게 영접하는 기도를 해보려고 해요. 영접의 기도는 무엇인가 하면 주님을, 예수님을 제 마음에 정말 하나님으로 구세주로 받아들이는 기도인 것을 말해요. 짧게 짧게 제가 말할 때에 영접을 원하시는 분들은 같이 이 기도를 좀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칠 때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은 믿습니다라는 만국 기독교인의 공통어예요. 영어는 에이멘, 히브리어도 아멘, 라틴어도 아멘, 한국어도 아멘이에요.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한번 기도해 봅시다. 믿으실 분들은 또 믿고 계신 분들은 힘차게 한번 따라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음을 들었으니 감사합니다. 종강 예배인데도 불구하고 저를 만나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제가 주인이었습니다.
제 뜻대로 살았습니다. 제 행복만을 추구했습니다. 그런데도 너무 공허합니다. 제가 죄인이기 때문이죠. 주님, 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습니다. 나를 구원하실 분은 유일하신 예수님뿐입니다. 내 마음에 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나의 모든 것이 되어주세요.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세요. 내가 이제부터는 주님 뜻에 맞게 살겠습니다. 주님이 제게 꿈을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이 비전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때문에 공부하겠습니다. 주님 때문에 밥을 먹겠습니다. 주님 때문에 잘 살겠습니다. 주님을 남기겠습니다. 고백할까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정말 자신 있는 마음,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고백을 정직하게 하신 모든 분들은 구원받으신 분들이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가까운 주일에 교회 꼭 나가서 예배 드리시고 하나님을 잘 믿는 모든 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축도함으로 마치겠습니다. 한번 손을 한번 모아보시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한번 마지막으로 축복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교통 강화하심, 오늘 예수님을 믿은 모든 친구들에게, 혹은 아직은 주님을 잘 믿지 못하겠으나 오늘 복음을 듣고 고민하기로 생각하며 결단하는 모든 지체들에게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며 그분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은혜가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기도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